안녕하세요. 생활엔 건강체조를 진행하는 요가 강사 정재형입니다. 오늘 배울 요가 동작은 다리를 벌린 각도 자세입니다. 다리를 벌린 각도 자세는 뒤틀린 골반을 바로 잡아주는 요가 동작입니다. 다리를 벌린 각도 자세를 쉬운 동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발을 좌우로 벌려줍니다. 자, 다리를 너무 넓게 벌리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벌리셔서 발을 반듯하게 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목과 무릎, 엉덩이, 골반이 서로 일직선이 되도록 하시고요. 자, 다리를 처음에 벌릴 때 중요한 거는 자신의 허벅지 안쪽에 그리고 무릎, 허벅지 안쪽 근육을 충분히 이완을 먼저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좌우로 몸을 충분히 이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손을 자신의 오른쪽 겨드랑이 옆구리 밑에 대시고요. 자, 마시면서 오른손을 높이 들면서 허리 등을 펴주세요. 자, 발끝은 끌어당기고 내쉬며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자신의 발 앞꿈치를 잡아주시고요. 자, 가슴을 더 밀어주시고, 자, 거기서 더 잘 되신 분은 왼손을 바닥에 두시고 손끝을 더 밀면서 길게 자신의 척추를, 옆구리를, 골반을 이완시킵니다. 이때 왼쪽 무릎과 허벅지 안쪽의 자극도 충분히 느껴봅니다. 자, 호흡을 삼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합니다. 자, 호흡 충분히 하셨으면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오른손을 풀고 돌아오시고요. 내쉬면서 그만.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해봅니다. 자, 오른손 왼쪽 옆구리 쪽에, 자, 왼손을 천장에 높이 들면서 허리 등을 쭉 펴세요. 자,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 기울이면서, 자, 왼손은 오른발 앞꿈치를 잡고요. 가슴을 더 펴주시고, 잘 되신 분은 오른손바닥을 바닥에 손끝을 더 밀면서 몸을 길게 좌우로 확장시킵니다. 호흡 충분히 하신 다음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왼팔 들면서 그대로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그만. 자, 천천히 무릎을 위아래로 털어주면서 다리를 가볍게 모아주세요.
자, 다음은 다리를 벌린 각도 자세의 연결 동작입니다. 자, 역시 두 다리를 좌우로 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벌리고 앉아주시고요. 자, 역시 각도기처럼 각은 자신이 스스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무리하게 많이 벌리려고는 하지 마십시오. 자, 두 다리를 반듯하게 세워주셔야 돼요. 발끝과 발목, 무릎, 고관절을 반듯하게 세워서 다리가 뒤로 눕거나 또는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양손을 어깨 너비로 바닥을 짚고요. 자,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허리를 한 번 더 펴주세요. 자, 그리고 더 가능하시면 손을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더 기어가시고, 자, 처음에는 팔꿈치를 바닥에, 그리고 자, 허리 등을 더 펴줍니다. 더 가능하신 분은 손을 좀 더 앞으로 길게 더 앞으로 가면서 자신의 배와 가슴을 더 바닥 쪽 가까이 가져가시고, 자, 이 상태가 힘드신 분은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려서 양손으로 턱을 괴고요. 자신의 허리와 등을 더 펴주면서 가슴을 내밀면서 자, 골반과 허벅지 안쪽을 충분히 이완시킵니다. 자, 어느 정도 자신의 허벅지 안쪽 그리고 골반, 허벅지 근육들이 다 풀리셨으면 천천히 손을 두시고 자, 허리 등을 펴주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내쉬면서 그만. 자, 다시 무릎을 위아래로 털면서 천천히 앞으로 돌아옵니다. 다리를 벌린 각도 자세의 응용 동작입니다. 어, 다리를 벌린 각도 자세를 흔히 여러분들이 아시기로 다리를 찢는다고 표현을 하시는데요. 어, 다리를 찢는 건 아니고요. 자신의 다리 관절들을 그 가동 범위를 확장시켜서 다리를 벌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각도기처럼 자신이 그 각도는 충분히 조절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매일 하시다 보면은 충분히 다리를 넓게 벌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자기가 하실 수 있을 만큼 두 다리를 좌우로 벌려주세요. 자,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자신이 할 수 있도록 통증이 심하지 않을 정도까지만 벌려주시고요. 자, 발끝, 발목, 무릎, 고관절을 반듯하게 유지합니다. 다리가 이렇게 뒤로 눕으면 다리 안쪽 근육이 너무 많이 늘어나면서 다칠 수가 있어요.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다리를 항상 반듯하게, 그리고 안으로도 역시 쏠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허리 등을 펴주시고, 자, 양손을 좌우로 뻗어서 엄지발을 걸어 잡으시거나 또는 더 잘 되시면은 바깥쪽 날을 잡아줍니다.
자, 엉덩이 바닥을 밀면서 허리 등을 펴주세요. 가슴을 내밀고 등 뒤를 수축시키고, 자, 숨을 길게 내쉬고 천천히 자, 가슴과 턱을 바닥 쪽을 향해 밀어줍니다. 허리 등을 더 펴주면서 자기 할 수 있는 만큼 깊숙이 숙여주시고,
자, 이때 허벅지 안쪽 근육이 너무 강하게 자극이 있다면은 다시 올라오셔서 각도를 서로 조금 더 좁혀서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도록 하십니다. 자, 충분히 호흡하신 다음에 정수리 밀면서 허리를 펴주시고
가슴을 내밀면서 천천히 상체를 드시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또 가능하시면 조금씩 넓히시고 힘드시면 다시 좀 더 좁혀서 자기 여러 번 반복해 보도록 합니다. 자, 그대로 무릎을 위아래로 털면서 다리를 앞으로 편안하게 호흡을 안정시키면서 휴식을 취합니다. 오늘 배운 요가 동작은 뒤틀린 골반을 바로 잡아주는 다리를 벌린 각도 자세였습니다. 시간이 나실 때마다 매일매일 조금씩 해보시면서 생활 속의 건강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